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큐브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섞죠. 자, 일단은 첫 번째는 여기 십자를 맞춰주는 건데, 이거는 뭐 공식이 없어요. 그냥 맞춰주는데 음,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있어요. 내려, 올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갔죠? 네, 중간 것만 내리고 중간 오고 올려. 이거는 뭐 공식이 없습니다. 첫 번째는, 자, 공식 첫 번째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, 이렇게 여기에 아홉 시 방향, 여섯 시 방향, 그다음 여기가 세 시 방향, 열두 시 방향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왼쪽 이렇게 했는데, 이 왼쪽 거가 아홉 시 방향, 난 이 두 개가 여섯 시 방향하고, 그 다음에 앞 뒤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거는 여기 중간 사이에서 오른쪽 여기에서 이 공식을 쓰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세 시 방향으로 반, 올, 시, 네 하면은 장 그대로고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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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와우. 앞뒤에 있는 경우는 중간에서 네 반 올시네 하고 음, 뭐 하면 됩니다. 다시 돌려서 찾고 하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돌려. 십자가 밑으로 가게 하고, 일단은 그 다음 공식 올돌네. 이건 정말 쉬운 공식이에요. 보세요. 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 있죠? 빨간색이 오른쪽에 있어. 그러면 무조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곳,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서 해야 돼요. 올리고 오른쪽에 있으니까 돌리고 내리고.
이거는 T자를 맞춰줄 건데 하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이 층이 다 채워져도 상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다음 여기도 파란색이 여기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, 그리고 또 초록색 파파 아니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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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 여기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올돌네. 이거는 오른쪽에 있어요. 또 올, 돌, 네. T자가 맞춰졌고 T자 맞춰졌고 T자 맞춰졌고 T자 맞춰졌어요. 근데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그냥, 그냥 그 이렇게 이게 없고 이것도 없고 아니면 이게 없고 이것 없고 해서 그냥 아무 데나 돌리면 돼요. 올돌네를. 왼쪽에 있으면 왼쪽으로 올돌네 하면 되는데, 자, 그 다음은 좀 어려운 공식인데 보세요. 하얀색이 있어요. 이렇게 두 개가 무조건 맞아야 돼요. 보세요. 여기 이번엔 이걸 다 채워주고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를 다 맞춰줄 거예요. 자, 하얀색 이렇게 두 개 맞죠? 공식 돌, 올, 돌, 돌, 아니 돌, 올, 돌, 네, 돌, 돌, 올, 돌, 네. 보세요. 돌, 올, 돌, 네, 돌, 돌, 올, 돌, 네 하고 이번에는 한색, 한색 두 개, 올, 올, 돌, 네, 돌, 돌, 올, 돌, 네. 왼쪽에 있으면은 왼쪽에서 하면 되는데 위에 있는 경우는 이렇게 한색이 없는 게 한색이에요. 보세요. 여기 없죠? 그래서 오르, 돌, 돌, 네, 돌, 돌, 올, 돌, 네 하면 되고 <clears throat> 여기에는 왼쪽에 이렇게 있으니까 한색이 쪽으로. 이제 마지막 돌, 올, 돌, 네, 돌, 돌, 올, 돌, 네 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노란색 십자가를 맞춰줄 건데 보세요. 시시시네 반반 보세요. 이렇게 보면은 세 개예요. 자, 이렇게 세 개 아니면은 이렇게 세 개인 경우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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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, 반 다 맞고, 아니 그대로고 십자가가 맞춰졌습니다. 이렇게 돼도 뭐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아니면은 이렇게 있는 상황이다. 그러면은 이렇게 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있어. 그러면 반대로 가서 그 시시시네 반반 쓰면 되고, 그 다음은 이렇게 맞춰줄 건데 전부 다 보세요. 돌리다 보면은 이거는 올돌네랑 돌올돌네 돌돌 올돌네랑 좀 비슷한데 보세요. 아, 올돌네 아니고 네바놀시네랑 올돌 돌올돌네 돌돌올돌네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, 근데 여기서 해야 돼요. 보세요. 도, 네, 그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하면은 다 맞아요. 와우. 자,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다 맞춰줄 건데 보세요. U자 하나, 둘, 셋. 잠깐만요. 근데 이렇게 했죠. 그 다음에 돌리고, 근데 이게 하얀색이, 아니 노란색이면 안 돼요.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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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 그리고 이상 이렇게 해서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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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 그리고 다시 여기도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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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 됐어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. 자, 이렇게 한 개면 아니에요. 다시 돌아가 주시고 보세요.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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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 오, 세 개야. 올려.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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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 하면은 다 맞아. 모르면, 모르겠으면은 댓글에 알려주시고. 이제 맞죠? 안 맞죠? 안 맞죠? 안 맞죠? 이렇게 맞는 부분. 근데 다 안 맞으면은 그 이렇게 해서 여기 둘 다 안 맞으면은 그냥 아무데나 하면 되고, 보세요. 마지막 공식 이름이 없어요. 보세요. 이렇게 맞는 경우 아니면 다 안 맞는 경우 보세요. 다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밑에 두 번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밑에 두 번 돌리고 내리고 하면 다 맞습니다. 모르겠으면 댓글에 알려주시고요. 오늘 큐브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